제주항공의 은색 비행기는 하늘을 수놓는 새로운 디자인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특별한 매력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제주항공은 우리나라 저비용 항공사 중 하나로 합리적인 가격과 안정적인 서비스로 많은 승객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 기존에는 오렌지와 흰색 계열의 디자인으로 친숙했지만 이번에 새롭게 선보인 은색 외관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며 한층 더 차별화된 느낌을 전달합니다. 이 은색 도장은 햇빛 아래서 반짝이며 마치 고급 자동차처럼 빛을 발합니다. 공항 활주로 위를 천천히 달리는 모습만 봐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가득하죠. 비행기의 앞부분은 날렵한 곡선과 함께 제주항공의 로고가 강조되도록 배치되어 있으며 은색 배경 위에 오렌지 컬러 로고가 강렬한 대비를 이루어 브랜드 인지도를 높입니다. 기체의 측면은 부드럽게 이어지는 라인으로 디자인되어 공기역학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주며 날개까지 이어지는 라인은 단단하고 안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비행기의 후면, 꼬리날개 부분은 제주항공의 상징적인 색상을 유지하면서도 은색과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외형을 완성합니다. 기내 내부로 들어가 보면 더욱 인상적인 요소들이 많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깔끔하고 밝은 색조로 설계되어 탑승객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비행에도 피로감이 덜하며 헤드레스트와 발받침 등도 세심하게 신경 쓴 것이 느껴집니다. 특히 은색 컨셉에 맞춰 일부 인테리어 포인트에는 메탈릭 느낌의 마감재가 적용되어 모던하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조명은 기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엘이디 무드 조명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륙 전이나 착륙 시 혹은 야간 비행 중 다양한 조명 효과를 통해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창가에서 보는 풍경과 조명이 어우러져 여행의 기대감을 한껏 높여줍니다. 객실 승무원들의 유니폼도 은색 기체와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인 브랜드 이미지에 통일감을 줍니다. 제주항공의 이 은색 비행기는 단순히 새로운 색상을 입힌 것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미지에서 탈피해 미래형 항공사로의 도약을 상징하는 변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돋보일 수 있는 디자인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실제로 외국 공항에서도 제주항공 은색 기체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주항공은 다양한 기체에 이 은색 도장을 확대 적용할 계획이며 더 나아가 특별한 테마 비행기나 콜라보레이션 디자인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항공여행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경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는 순간부터 착륙하는 순간까지 시각적으로나 감성적으로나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는 제주항공의 은색 비행기. 다음 여행에서는 꼭 이 특별한 항공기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비행기 이륙 비행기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비행기 비행기 착륙.